잔이랑 얼음 트레이 정보 좀 주세요.
잔은 네이버에 오로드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.
얼음 트레이 다이소.
다이소. 아, 다이소 가면 있답니다. 자, 하이볼을 말아보겠습니다. 얇으니까 금방 차가워가지고.
네, 나 조금 먹어줄게.
조금 먹어? 알겠어. 온도라. 하나, 그리고 저 발베니 12, 15 하이볼. 한번 먹어보세요.
어우, 맛있다.
12 맛있지?
끝에 가죽 맛 나.
가죽?
응.
먹어볼게. 그러니까 가방 사달라는 거지 지금. 아, 맞아. <laughs> 맞다고? 아. 하이볼 맛있어. 되게 무난무난해. 응.
난 근데 글렌피딕 12의 곤도라카 하이볼을 잊지 못해.
아, 그건 진짜 맛있지.
음.
사기지 사기. 그러면 15 한번 먹어봐. 나도 15는 처음 먹어본다 하이볼.
난 얘가 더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.
나? 그러네, 15가 더 맛있다.
맞지?
어.
자몽이나 약간 오렌지?
그럼 시트러스한 향이 있어 조금. 오, 어, 되게 산뜻하다.
좀 있지 않아? 응.
자몽 있어 자몽.
어, 자몽.
응. 아, 병 색깔 같은 느낌이야?
화사해져.
음.
니트랑 한번 비교해볼까?
어, 뭐.
15 니트랑 한 번 더 비교해볼게.
응.
근데 확실히 나는 그냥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.
니트가 훨씬 낫다.
아, 하이볼로 치면 15가 낫고 니트를 먹으면 15가 낫는데?
그치. 사실 12년이 15년 이기기가 어려워. 어떻게 이길 거야? 이게 금액도 2배, 숙성도 더 됐어. 더 좋은 술인데 더 맛있을 수밖에 없지.
아, 응. 15가 맛있다.
어, 그러니까 뭐 두 개를 비교하다기보다는 이제 두 개 맛을 조금 알아보자는 정도였고.
근데 가격이 2배야?
2배지.
그러면은 12 산다.
그래?
어.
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.
응.
발베니는 12년 더블만 먹으면 된다.
어. 그 2배 가격까지는 아닌 것 같아.
기본적으로 비싸, 발베니가 조금. 비싼데 맛의 차이가 엄청 크지가 않아.
그렇구나. 그게 이제 전통 방식을 대신 혼이 있네. 혼이 있네.
혼이 정말 잘 만든 술이야. 데이비드 스튜어트 역작이라 표현을 해. 이제 라인업이 다양한 게 12, 그다음에 14년 있고 16년 있고 또 이제 18년은 면세전용으로 또 PX cask가 있고 그다음에 또 되게 많아. 21년 포트우드, 뭐 25년 레어베리지, 30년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있어. 비싸 되게. 근데
질문 있습니다.
네? 네.
싱글 배럴은 뭐야? Single barrel?
싱글 배럴.
싱벨.
싱배.
싱벨.
벨 아니고 싱배.
싱배.
그러니까 싱글 배럴은 한 오크통에서 꺼낸 술을 담은 걸 싱글 배럴이라 불러.
아, 그럼 발베니에서만 그렇게 나눠? 더.
아니, 다 있어.
아, 그래?
싱글 배럴 다 했어. 러셀 싱글 배럴 들어봤어? 러셀 싱배?
들어봤어.
그것도 러셀 싱글 배럴이잖아.
아, 그렇구나.
버번이지만. 그 다음에 카발란 솔리스트.
응.
카발란 들어봤어? 카발란?
응.
그것도 하나의 오크통에서 꺼낸 술이야. 되게 다양해.
발베니가 그럼 12가 싱배도 있고, 더블우드도 있고, 15도?
어, 있고. 그 다음에 15도 싱글 배럴이 있고, 또 이런 마데라 cask가 있고, 다양해.
아, 그냥 숫자만 바뀐다고 다 똑같은 건 아니구나.
다르지.
다를 수 있구나.
싱글 배럴은 좀 더 비싸.
왜?
귀하잖아.
그래?
얘는 엄청 여러 가지 오크통에서 섞은 거야.
아, 그렇구나.
근데 싱글 배럴은 하나의 오크통에서 꺼낸 거니까 도수도 높고 더 비싸.
싱글 배럴이 맛있어? 얘가 맛있어?
싱글 배럴. 비교가 안 돼.
금액이 얼마나 차이나?
그게 아마 구형은 한 20만 원 정도 할 거야.
아, 그렇구나.
12년이. 근데 신형은 얼마 전에 풀렸는데 한 13만 원 정도 풀렸던 것 같아.
네?
더 비싸지, 구형이.
그렇구나. 그 정도 더 주고 사 먹을 만해?
내가 새로 나온 거 먹어봐가지고 비교가 안 되는데 구형은 되게 맛있었어.
응. 좀 지나서 먹으니까 나무 향도 있다.
오크향 나지?
응.
어, 맞아. 발베니 12년의 대표적인 향 중에 하나야.
응. 아까는 나무 향이 그렇게 많이 안 났는데 지금 엄청 난다.
많이 나지.
응. 아까 처음 딱 먹었을 때는 꿀, 바닐라, 스파이시 뭔가 이렇게 탁 왔는데 얘는 지금은 나무.
음, 맞아.
나무 바닐라 엄청 많이 나.
그럼 이제 페어링을 해볼까?
좋지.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왼쪽부터 한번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?
왼쪽이 여긴가 여긴가요?
요 아이요.
아, 자 여기 낮에 마트 장 보러 갔다가 갑자기 생각났어요. 와, 이거 발베니랑 페어링하면 너무 맛있겠다. 그래서 급하게 크리스피 도넛을 샀고, 그다음에 이거는 선물 받은 쿠키. 이것도 달달하니까 맛있을 것 같고, 사실 제일 잘 어울린 거는 이 딸기.
아까 얘기했던 그 아이구나.
어, 딸기는 발베니랑 미친 궁합이야 진짜.
아, 진짜? 그 정도야?
너무 맛있어.
어제부터 오빠가 얘기했었잖아.
딸기 한 입 먹고 발베니 한 입 넘기면 그냥 딸기 농장이야.
응. 응. 근데 잠시만. 딸기 원래 이렇게 먹어?
난 이렇게 먹는데
근데 여기 이거 걸거치지 않아? 이거 줄기?
씹을 때?
걸거치지 않아?
에이, 손 잘라 먹어 이걸?
나는 이거 잘라 먹는데.
오호.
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칼로 이렇게 수박 먹을 때도 수박 큰 부분 먹는 느낌이야.
농사 짓는 분들이 힘들게 지은 이 과일을 이렇게 잘라 먹는다고?
나는 요 정도로.
이거 약간 논란 생길 것 같은데.
아, 근데 이렇게 한번 먹어봐봐.
알겠어.
먹어봤지?
먹어봤어.
12 줄까?
딸기가 입에 있을 때 발베니 12를 넣는 거야. 오!
어때?
엄청 달아져.
와, 맛이 더 많이 느껴진다.
그러니까.
근데 약간 나 딸기향 맛 나. 어릴 때 먹었던 딸기향 맛.
딸기 약.
어, 딸기향.
15는 조금 안 어울릴 수도 있어.
얘가 조금 더 진하니까.
또 이번에는 난 요거 크리스피.
오, 크리스피.
좋을 거야. 먹어볼까 한번. 발베니 10이랑 크리스피 도넛입니다. 이거다 이거. 이거.
<laughs> 오늘 발견 하나 더 발견했네.
얘가 달면서 고소하잖아 되게. 얘도 달면서 고소하잖아.
그 맛이 비슷하니까.
고소하잖아.
밀가루 탕후루. 밀가루 탕후루와 먹어보겠습니다.
풍미가 더 좋아져.
와.
맛있지?
와.
맛있지? 근데 솔직히 얘는 그냥 맛있어서 그 어떤 위스키도 다 어울릴 것 같아. <laughs> 발베니와의 궁합도 좋다는 거.
진짜 맛있다.
그게 중요한 거지. 한번 먹어봐.
와.
어울릴 것 같은데 15도.
와.
어때, 좋아?
좋아. 와.
와.
너무 맛있다.
어떤 느낌이냐면은 도넛하고 자몽 주스 먹는 느낌이야. 술이 아니라 과일 주스. 너무 맛있다.
너무 맛있어. 도넛이랑 12가.
나 조합은 더 좋아, 12가. 두 개가 비슷하거든, 약간.
와. 정말 맛있다.
근데 내 생각에 술도 맛있지만 얘가 맛있는 것 같아, 그냥. 얘는 그냥 다 어울려. 아, 피트 빼고 다 어울릴 것 같아. 피트도 달달한 쉐리 피트는 어울릴 것 같아.
와, 근데 너무 맛있다. 근데 발베니 탕후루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 <laughs>
어지간한 디저트는 다 어울린다 보면 돼.
그리고 막 케이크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
초콜릿이나 케이크랑 끝나지.
이게 디저트류랑 정말 잘 맞네.
근데 막상 음식이랑 먹어도 맛있어, 되게. 어울려.
견과류랑도 먹어볼까?
그걸 좋지. 혹시 캐슈넛 있어, 캐슈넛?
있어. 와, 맛이 살아난다.
왜냐면 얘도 고소한 맛이 있거든, 견과류의 맛이.
근데 이거 캐슈넛 15랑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.
그래?
15가 견과류 맛이 좀 더 진했거든?
나는 반대야. 어때? 15랑도 괜찮아?
어우. 맛 살아나지?
와.
괜찮지?
맛있다.
12는 케이크.
케이크.
달달한 거.
너무 대중적인 브랜드라서 모르는 분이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리마인드 하자는 느낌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, 사실 말이 많아 발베니가. 조금 가격이 거품이 아니냐, 비싸기도 하고 알코올 도수도 되게 낮거든. 40도, 뭐 43도, 그리고 싱글 배럴 아닌 이상은 다 낮아. 그래서 이제 고도수 좋아하는 분들은 조금 서운할 수도 있긴 한데, 그럼에도 발베니는 발베니다. 되게 잘 만든 술이다. 다시 한번 느끼게 됐고, 페어링도 되게 좋아요. 여러 가지 음식들.
오늘의 one pick은?
One pick은 조합은 모르겠고 난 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<laughs> 진짜 맛있어. 농담이고, 둘 중에 비교하자면은 그래도 15가 더 맛있고, 하지만 금액 대비했을 때 그냥 집에 두고 먹기 좋은 거는 12년. 데이비드 스튜어트 공의 명작, 역작, 발베니 12 더블우드.
을 생각한다면, 가성비를 생각한다면 12를 구매한다.
예. 왜냐면 15는 해외 나가야 살 수 있어, 면세점에서.
비행기 값에 더 붙네요.
맞아요. 그래서 굳이 해외 나갈 거면은 얘보다 더 좋은 걸 사겠다. 난 이미 샀으니 맛있게 먹겠다.